자, 오늘은 공포게임 할 겁니다. 어, 돈 스크림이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이고요. 게임 제목처럼 비명을 지르면 안 되는 게임인데 무서워서 비명을 지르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태초가 있는 공포게임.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게임을 플레이하는 도중 속옷을 버리게 되어도 개발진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린다는 건데 저는 음, 깔끔하게 어, 그냥 원트클 한번 시도해서 한 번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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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잠깐만. 아, 음 했잖아, 음. 아, 음 하나 했는데 이걸 잡았어? 아니. 어떻게 유언이 음. 아! 아, 말고. 아, 시작해, 아, 시작한 거 몰랐잖아. 아. 아니, 채팅에 누가 어떻게 유언이 음 이래가지고 웃겨가지고 반응하다가 죽었는데 시작한지 모르고. 자, 이제 시작합니다. 저, 여러분들. 오늘 살짝 여러분들 무시할 거예요. 조금 멀미가 날 것 같긴 해요. 안 움직이면 시간이 멈춰. 그리고 내가 헛기침하고 싶어서 마이크를 끄잖아. 그러면 이렇게 부끄럽게 크게 음소거가 뜨네요. 이거는 일단 갈게. 근데 길이 어디야? 길 상관없이 가면 되나? 그냥 가볼게요. 저 원래 이렇게 말 안 합니다. 이 게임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케이. 일단 게임 배경은 더 포레스트 같아요. 아, 왜? 아, 더 포레스트, 씨. 갑자기 왜 떠올라가지고. 아, 말하지 마. 그리고 너 조용히 해. 방송인 거 알겠는데, 녹화 중인 거 알겠는데 조용히 해라. 마이크 가까이 와도 작게 말해야 돼. 오른쪽 아래 안 보여. 갈게요. 여기서 말해도 들리나요? 여기서 말해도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여기서 말할게. 괜히 거북목하고 말하고 있었네.
아직까지는 멀미 없어. 기분 좋아. 그냥 아무데나 가볼게요.
진짜 개변태 같다.
개변태 같다니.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 얌마, 말 조심해.
안녕하세요.
의자가 넘어져 있어요. <clears throat> 내가 이래서 헛기침 할 때는 마이크. 아 진짜. 채팅창에 그리고 두띠 얼굴 올리지 마세요. 진짜. 경고. 아니, 사람이 있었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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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따 또 올게요. 아니, 사실 안 올 거예요. 제대로 가볼게. 새소리야 그냥. 어? 방금 좀.
최고 기록 일 분 램램 수듐.
응, 아니야. 로잘리아님, 저 왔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솔직히 이렇게 말 안 하고 가면 그냥 깨는데 여러분들 심심하니까 좀 빠르게 가볼게요. 이 게임 달리기가 안 돼. 자판기, 내가 볼 때 자판기 건들면 캠 떨어져서 놀란다. 하지만 난 안 놀라. 공기 좋네. 공기 좋아. 아무데나 가면 되는 것 같아. 별로 안 무서워. 무서워. 뭐야?
우어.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하지 마세요. 이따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방금 살짝 놀랐어. 뭐야? 아, 뭐야?
오리고기를 생으로 먹으면
몰라. 뭔데?
회오리.
노잼. 뭐야? 에! 아, 진짜. 아, 진짜 뭐야, 저 갑자기. 아니, 저기서 나올 타이밍이 아니잖아. 아니, 갑자기 너가, 나- 새가 왜 나와, 갑자기. 아, 아, 뭐야, 이건 또. 여기는 아까 봤던 곳이니까 빠르게 갈게요. 깜짝아.
무모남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구독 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별로 안 무서워. 진짜 리얼 안 무서워. 비명 안 지를게 이제. 아까 여기로 안 온 것 같은데. 어? 아까 여기서 새 나왔던 곳 아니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깜짝아. 저 뭐야? 화살표 왼쪽으로 가라고. 오른쪽으로 가자. 무시해. 아, 근데 궁금해. 진동 좀 끕시다. 잘 시간인데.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진짜 안 무섭다. 어두워졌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우리 일상. 그냥 어 뭐야? 여기 아까 이런 데 없었는데. 뭐지? 들어가 볼까? 숲에 이런 게 왜 있어? 아, 근데 시간 왜 안 흘러? 뭐야? 야, 버그야. 나 또 버그, 나 또 버그 걸림. 여길로 가면 안 되나 보네.
서비스 시간인 듯.
아, 서비, 서비, 서비스? 필요 없는데. 아니, 시간 왜 안 가냐고, 진짜. 시간 왜 안 가? 아, 장난해. 십팔 분만 하면 된다며. 십팔 분 아니잖아. 어, 간다. 버그였네, 씨. 아, 아! 어! 아, 버그, 씨. 아, 버그 뭐야. 아, 진짜 버그였네. 와, 진짜 버그였음. 아, 나는 무슨 안 걸리는 버그가 없어. 하... 근데 나 이 게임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깨볼게. 새로운 거 보여줄게, 얘들아. 기대해. 저쪽으로 가. 와, 방금 오른손 팔꿈치 책상에 내리쳐서 소리 크게 날 뻔. 와, 나쁜 팔꿈치. 조금 목소리 키워볼까요? 조금만 이렇게 말할게. 이렇게 말하면 말투가 이렇게 돼. 이어서 말 못 하겠어. 이해해 줘. 아, 오늘 새들이 조금, 아, 새들 씨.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정도 갑툭튀는 별로 안 무서워. 아까도 안 놀랬는데 마이크가 좀 튀어서 죽음. 깨는 거 보여줄게. 기다려. 갑툭튀 안 나온다. 뭐야? 하지마 제발.
이거 뭐야? 괴물 팔처럼 생긴, 생겼는데 나무였네. 아! 아, 아 빵댕이 진짜 차버릴까? 어디였지? 로자, 로잘리아님. 아이. 아, 근데 별거 아니었어. 인정. 여기 안 가봤거든.
개그 쳐서 웃겨버리고 싶네 리얼 크크.
개그 쳐서 웃겨버리고 싶다고. 미안한데 안 웃겨.
뿡뿌.
안녕하세요. 두띠, 두띠 얼굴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마. 여기 있는 새들이랑 아까 봤던 사슴 얼굴이 두띠 이거로 지금 상상했더니 어, 좀 웃기네.
두 박사님을 아세요?
알아. 뒤돌아봤는데 내 얼굴 보고 서 있었으면은 진짜 기절했을 텐데. 십이 분 사십칠 초만 버티면 게임 끝나죠. 별거 없죠. 아, 솔직히 실제로 이런 숲에 이렇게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으면은 실제로는 무서울 듯. 진짜 삼 초에 한 번씩 욕할 것 같아. 물론 지금은 아님. 새로운 거 없어. 너무 무서운데. 그치 그치, 뭐 좀 나와야지. 귀신이야. 그냥 귀신이야. 무시해. 내가 안 쳐다보면 그만이야. 내가 안 보면, 내가 안 보면 어쩔 건데. 뭘 할 수 있는데. 무덤. 누군가의 무덤. 내 무덤인가? 어, 뭐야? 진짜 내 무덤이야? 뭐야?
화면 켜졌는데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깜짝아. 사람 죽어있는 줄. 이거 비인 줄 알았어. 비인가? 비다. 비야. 아씨. 나가면 돼. 근데 이번에 진짜 깨겠는데. 십팔 분 중에 벌써 십 분 지났어. 팔 분만 있으면. 와, 진짜. 아! 아씨. 아, 팔 분밖에 안 남아. 어. 아, 근데 저거는 솔직히 저기서 멀리서 보이고 사라지고 내가 그냥 가는 줄 알았는데 저기서 저렇게 날아올 줄 몰랐어. 이게 내가 내 나름대로 예상을 하고 상상을 하는데 그거랑 벗어나면 놀랄 수밖에 없어요. 누가 여기다 쓰레기 버리고 갔냐? 누구야? 아, 누구야? 이렇게 버리고 가면 어떡합니까? 이건 또 뭐야? 귀신한, 귀신이 나한테 물리력을 행사하면 나도 똑같이 귀신한테 물리력 행사할 수 있다 했어. 귀신한테 때리지. 나도 때릴 수 있어. 바로 원펀치 날아가는 거야. 쫄지 말자. 맞서 싸워. 이런 데가 무서운 거야. 아, 잠깐만. 와. 아니, 아니, 새 견뎠는데 왜? 아니, 새 견뎠는데 그 다음 게 내가 혼자 감탄한 게, 와, 나 잘 참았다 이 말 할라 했는데. 십팔 분 뒤에 엔딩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진짜임. 아, 솔직히 방금 참았는데, 아, 뒤에 호들갑 떨어가지고. 호들갑 안 떨게. 십 분 십이 초 남았습니다. 팔 분대에서 죽었는데, 와, 지금 살짝 좀 욕할 뻔했어요. 잘 참았다. 와, 순간 어떻게 참았냐면 딱 옆에 채팅창 볼 때 오른쪽에 뭐가 옆에 지나가는 걸 봤어. 와, 채팅창 안 보고 그냥 화면 보고 있었으면 놀랄 뻔. 여러분들이 저를 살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은인이에요. 이번에 진짜 깬다. 갑자기 내 얼굴로 튀어온다. 뒤돌아가면 그만, 이쪽으로 가면 돼. 무시하면 그만이야. 이 멍청한 게임. 난 사람이라고. 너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안 돼. 자, 갑자기 뒤에서 내 앞으로 달려나가는 사슴이나 귀신이나 조심하자. 화면 가리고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별거 없죠. 자, 이거 봐. 안 보니까 화냈잖아. 화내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저 사람은. 아니, 저 괴물은, 저 귀신은. 자, 여기 위험합니다. 분명 나, 뭐 나와요. 와, 진짜 진짜 별거 아니었어. 육 분.
램램님 뭐라는지 안 들려요.
안 들려? 조금만 더 크게 말할게. 근데 미안한데 그냥 듣지 마라. 이 나무는 심하게 도네. 화면이 검해졌어. 그냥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숲을 십팔 분 동안 탐험하면 되는, 놀라지 않고 간단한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임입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저 무모남이라고. 무서움을 모르는 남자. 아까 다 연기였어요, 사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laughs> 뭐야? 깬 거지? 아, 아 장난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장난하지 마세요. 아, 영영초 됐잖아. 아, 이거 아니지. 그지 같은 게임아. 다시 할게요. 타이머 왜 안 가는데? <laughs> 타이머 가라. 좀만 할 때. 응? 아, 서비스를 얼마나 더 넣어주시는 거야, 여기. 이번에는 진짜 진지하게 깰게요. 아니, 나 지금쯤 벌써 깨고 다른 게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나 왜 아직도 이 게임 하고 있어? 나 진짜 몰라서 물어봄. 아니, 아까 나 왜 이거 하고 있어? 영영초라 끝난 줄 알고 방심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박치기 하시면은 그거는 좀 양심이 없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진짜 어이없다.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진짜 어이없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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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없다.
램램님은 엔딩 보기 직전에 대충 하는 걸 좋아하시나봐요.
아, 집 주소 부르세요. 찾아갈게요. 솔직히 이제 갑자기 게임에서 내 사진, 내 실제 얼굴 사진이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비명은 안 지를 것 같습니다. 갑자기 여기에 내 핸드폰 번호, 내 사진, 내 집 주소 이런 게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이제 절대 놀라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 꿀이 뭐야, 꿀이. 가만히 있어. 십이 분. 와, 방금 박치기 모임. 아프겠다. 난 안 아픈데. 자, 육 분 삼십 초. 하늘 좀 보여줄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상한 걸 봤어요. 하늘 보여줄라 했는데 이상한 게 보였어요. 뭐지? 가셨어요. 어, 어, 누나가 있었어요. 어, 방금 솔직히 조금 소름 돋았어요. 닭살 돋았어요, 방금. 근데 혹시 이 정도 공포 게임도 못 보시는 분들 있나요? 지금 그래서 무서워서 소리 끄고 계신 분들. 아, 소리를 끄고 있으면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걸 모르겠구나. 화면 안 보고 있어. 화면 진짜 별거 없으니까 봐도 돼요. 군호님, 보셔도 돼요. 보세요. 보시라고요. 진짜입니다. 죄송해요. 아니, 보라고 하자마자 이런 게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진짜 십 초. 오, 사, 진짜 사 초 남았어. 진짜. 못 보는 사람 지금 빨리 봐. 진짜 사 초야. 자, 이제 간다. 나. 나 카운트 갈 거야. 삼, 이, 일, 일 초 남았어. 오케이, 버텼어. 자, 이제 엔딩 뭐 나오나 봅시다. 밝아진다, 밝아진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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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와, 진짜 잘 참았다. 어, 진짜 너무 잘 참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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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이제 게임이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아, 진짜 게임이 너무 좋았고. 아, 아, 게임 재밌었습니다. Don't Scream. 비명을 지르지 마. 저는 비명 안 지르고 탈출했습니다. 뭐 한, 딱 한 이십 몇 분 한 것 같은데? 저는 용감하게 멋있게 이 게임 마무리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